아, 려우면 그냥 싸! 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게임 아, 핵거슬래이 퓨리 라는 게임임이구요자 액션 게임이라고하고요이선 네, 게임인지 이거, 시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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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흑 전사들도 훨씬 전에 지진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안드키 그 목소리가 이상해. 막 쩍지. 야, 막, 아니 막, 되게 힘들게 말하는 데. 아, 암흑 전사들은 오래 전에 군단의 전사 렌슬롯에 의해 근절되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니야. 제발 거기로 가봐. 아니 저, 저 헬멧이 왜 움직여? 우리는 거기로 갈 것이고 약간의 도움을 제공할 것입니다. 콜토르 태성, 우리 집, 그리고 모든 그랜드 테라의 주요 도시를 구해합니다. 야 음, 스킨 선택. 일본. 놀죠? 아 뭐야 텍스처만 붙여놨잖아. 공격. 찌르기. 목이. 아, 8년 동안 개발한. 야심장 원투 쓰리 포어야나 아, 음악 좋은데, 아, 근데 뭐가 내 피통이야? 아, 이게 때릴수록 뭔가 늘어나는데, 아, 빨간색이 스킬 게이지인가? 이게 뭐야? 뭐야? 아, 하더니... 아, 길이 어디야? 애초에 지금 몸은 아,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길이 어디야? 배경에 있는 거 똥임? 아니 돌인데? 야, 미친. 길이 어디냐고. 아, 이거 다 잡아야 되나, 이 몹들을? 아니 어쩌라고. 무료긴 한데 나 이거 지금 입고 있는 옷 캐시템으로 샀어 나 지금. 어? 얼마 줬는지 알아? 망가 와이프 아머 어? 3,400원. 비싼 옷임. 진싸기 한번 써 보자. 비싸겠습니다. 굿. 뭐야, 왜안 나와? 한번 더 눌러야 돼? 아, 추가 입력을 해야 되는구나. 좋아 길인 거 같애. 부자비하고 권력에 굶주린 남자는 다른 사람의 고통을 즐깁니다. 그는 어둠과 함께 어둠의 군대의 큰 보스입니다. 다크니스. 아 여기 설정 집이야 이거. 어. 아... <놀람> 그들이 오고 있습니다. 병사들, 우리를 위해 그리고 모든 문명을 위해. 뭐.. 효과음 같은건 없는건가요? 무강제? 당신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할수 없습니다 우리는 힘과 숫자에서 우월합니다 죽어! <laughs> 하트야? 어, 맛보기 마이 파워 아 죽다. 뭐야? 아까랑 똑같은 맵 아니야? 아, 길만 찾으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갱생 시청장님 감사습니다 침착해. 침착해. 어, 침착해. 오케이. 라 <laughs> <to the> <laughs> <laughs> 어, 이제 돌의 색이 약간 달라졌어, 드디어. 아버지 8년 동안 뭘한 거야? 대체 오 마이갓, 아 빠를 납치 했다고? <laughs> oh. 아, 그래도 일단은 무료 게임이 잖아. 한 잔에 this place, this place. 어? <laughs> 일단은 무료 게임이잖아. 아, 이 적들이 이 기사 말고 다른 애들은 안 나와? 지금 사스 테이지째 똑같은 놈들만 나오는데. 아, 지금 내가 3,400원으로 이 스킨을 사물로서이 개발자는 오늘 햄버거로 사 먹겠지. It is fire. It is fire. Let's 이것은 draw. 사실이 될수 없어. 그들을 톱

<dı DANIEL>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이거 <respond> 뭐 찔리는 소리도 녹음한거야? 아니 뭐 다른 몹이 나오는 성이라도 보이던가 얘 말고 다른 애가 나온 적이 없는데 지금 아, 방금 숨소리 뭔데? 어? 병사들의 숨소리야? <목소리> 아, 효과음 <효감> 나오네, 이제. <웃음> <웃음> <목소리> 아빠! s <목소리> <목소리> 아, 함이곧 법인 세상 o r r 이것이 나를 위한 정이야 I want t h 아. w o l d d e s t r o y face with my own hands <laughs> You, you to me? <laughs> you are surrounded By my enemies, is my grace <laughs> <laughs> <But laughs> <laughs> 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3,400원에 결제 완료했고 5,600원 총 9,000원 과금 아, 왜 숫자가 왜 이렇게 돼있어 이거 이상해! 내가 아까 몇 편까지 봤지? o m o 용호상박이다. 매우 격렬한 싸움인 것 같군. 기겁하게 아버지를 함정이다. 오지마 아들아. <웃음> <웃음> It was not a lie. It was not a trap. 아이 <laughs> 아, 개나말좀 <laughs> 아, <laughs> 빨리 해. 아, 내 똥이고 너 먹을 거야. 이게 뭔 뜻이야, 이게. 너 정말 불쾌해. 제가 쉬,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소리예요 지금. <laughs> 일단 해보자. 어 뭐야 뭔가 새로운 맵이 아씨 아니잖아. 아 지랄하지 마 진짜. 라미지 나뭐 진전이 없어. 아이 뭐 무슨 드래곤볼 비디오판이야 어? 드래곤볼에 비교하지 말자. 아, 그... I could g 미안, 미안, 미안. w a t k i n g p e r v e t Shut up, y o u m o t already! We will destroy you! y t e s t My sledgehammer! 오. Shit! This was really neat! <laughs> 이게 뭐야? 뭘 뒤맥 씌었니? 씌 이거 유해질수 있어. <laughs> 아나 이거 지금 컷신만 볼라고. 어? 5,600원이 현질했다고 나 지금. 아, 그렇다고 전투가 재밌느냐? 아, 전투는 없어. 그냥 없는 거야, 그냥. 담배를막 너무 많이 폈나 봐. 아 네, 인균 후원자님 5 6 7 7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이거 무료 게임이라 선물이 안 돼, 이거. <laughs> 무료 게임이라 선물이 안 돼. <laughs> 아 bula ah oh come on you are ready to see what will happen juice right here the <laughs> suffering. <laughs> <laugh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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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어? 아, 이번엔 뭔가 이벤트성 전투가 나오려나? 아니야. 그냥 또 돌이 가득한 곳을 질주하는 거야, 또. 아아 이거 스킵권 사길 잘했다. 아. 나뭐 이벤트 전투라도 있는 줄. h e get out the way. Or we w i l l d e s t r o y o The i a s a Now it's o f c n c e 렛츠고! <laughs> <laughs> 다른 몬스터 안나오나? 아아 아직도 이 새끼들 나와? 진짜 징하다 징해.. 웨잇! 윽.. 윽.. g 윽.. 아들아! 무슨짓이야 윽.. <laughs> 윽.. 아, 윽.. 윽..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뭔가 다음편에도 아버지 살아있을 것같아 지금 어아 진짜로 <laughs> 아! 아, 아 들어가셨어! 아아 죽었어 어... 아살아주셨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그말이 XXX Go 아 여기서 또 이제 즐거운 대화 나누느라 이제 또 이거 한편 지날 거야. 아, 예. 아, 아직도 즐거운 대화 중. 아직도 즐거운 대화 중. 미친 새끼들. 아 그만해 그냥. 오케이. 아, 아직도 대화 중이야? 언제 들어가? 지금 문 앞에서 지금 계속 3, 3편 동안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이제 들어왔어? 오케이. This is the castle of the dark r 더 이상 설명 안할 거야 진짜? 진짜로 더 설명 안 할거야? soul. s o r r 언제 들어 Tolno, Anacor. b o s s 들어 t i 들어 r e m e m b e 어 t h 저기 아니야, 우와 어, 어, 하는데 <laughs> 맞는 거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그래. 아, 이번엔 이벤트 전투 맞죠? 방금 그 녀석이랑 싸우는 거 맞죠? 어 기사 형이야. 오. 아이 새끼들은 아가리로 싸우나 봐. 빛인가 어둠인가, 오직 한 명만이 살아남을 것입니다. 이제 대안이 없습니다. 도전과제는 이게 비장이. 아, 근데 진짜, 그 의자에 묶어놓고 이 게임 강제로 시키면, 그게 고문이라고 나 생각함, 진짜. 아, 농담이 아니라, 아 지금 거의 막빠지인데도 스테이지가 똑같아. 몬스터도 똑같고. 헛소리 oh, 그만하지 마. 아, 얘네 아직도 이러고 있었어? 어, 이게 <laughs> 힐인드. <히린드. 웃음> 격렬한 전투. 당신은 매우 격렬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격렬해요. <목소리> <laughs> 아, 말을 하라고! 이... 아, 이 새끼. <목소리> 얘들... 아, 치웠나? 대상은 곧은그할것입니다 OMG 이것은매우강렬합니다 You motherfucker! 아, 나! I will n o v e n w w w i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 사람 죽이는 거 좋아하지? 자, 이제 내가 너를 죽일 차례야. <laughs> 오케이, 그 와중에 음악은 잘 뽑았네. <laughs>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방금 따다다닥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오케이. 하괴, 복수를 하셨습니다. 마지막 마지막까지 기사형이야. 전설의 전사, 축하합니다. 히스토리 모드를 완료했습니다. 아, 엔딩이야? 핵겐 슬래시 퓨리였구요. 자, 무료 게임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한번 해보세요. 저는 물론 이제 9,000원을 썼지만, 아, 이거 무료로도 할수 있는 게임이니까 한번 여러분도 한번 네, 여러분의 몫으로 남기겠습니다.